챕터 1 Infinite Series, Power Series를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이제 첫 번째로 할 챕터인데 별로 어렵진 않아요. 복습도 좀 하는 겸 그리고 앞으로 물리학에서 자주 나오게 되는 걸 하게 되는 거니까 차분히 해보면서 혹시 잘 모르는 게 있으면 기본을 잘 만들어 놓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무한 급수, 그다음에 뭐 power series 이런 것들은 물리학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하면 쉽겠죠? 그래서 책의 1장 1절 geometric series부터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Geometric series 1절 기하급수라고 하는 거죠. Geometric series. 기하급수라고 하는 것은 곱으로 늘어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1.1a가 얘가 있겠는데 1.1a를 보면은 2, 뭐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16, 32 이렇게 계속 2를 곱하는 거죠. 여기도 2를 곱하고 2를 곱하고 곱이 일정한 관계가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geometric series라고 하죠. 이런 유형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요즘 <laughs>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도 세균이 증식하고 뭐 바이러스가 증식하고 이런 것도 이와 같은 power law를 따라서 이제 올라가죠. 하루 지나면 <laughs> 2배 되고 또 거기서 2배 되니까 최초 시작했을 때에 비해서는 이틀 지나면 4배, 뭐 사흘 지나면 뭐 16, 아니 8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이제 증가하는 것도 있고 줄어드는 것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일반적인 것은 이제 1.1c처럼 A, AR, AR의 제곱, AR의 3승 뭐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유형이 일반적인 거겠죠. 여기서 A는 어떤 넘버고 R도 어떤 넘버인데 이렇게 같은 넘버가 계속 곱해져 있고 그다음에 거기 R만 한 번 곱할지 두 번 곱할지 세 번 곱할지 바꿔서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이제 일반적인 거겠죠. 가장 일반적인 형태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각 항을 이걸 이제 초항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첫 번째 항. 초항은 뭐 초항하고 그 다음 항 사이에 곱한 숫자가 R이니까 그것만 보면 우리가 R을 금방 파악해낼 수 있어요. 여기하고 여기도 R 곱했구나, 여기도 R을 곱했구나 이렇게 금방 찾아낼 수 있죠. 그래서 중요한 넘버는 여기서 A하고 R밖에 없죠. 초항이 얼마냐, 그 다음에 곱하는 숫자가 얼마냐. 초중고에서 뭐라고 배우나요? 공비라고 배우나요? 공비? 공비인가? 아마 ratio?
이걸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임의의 geometric series, 이와 같은 power series 형태는 다 이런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다 더하고 싶다. 내가 초항, 둘째 항, 셋째 항, 뭐 무한대까지 계속 이걸 다 더하고 싶다면 이거는 기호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A 곱하기 R의 n승을 다 더한다. 근데 여기서 이제 초항 끝, 이거 중요하죠. 그래서 n이 얼마부터 얼마냐. n이 초항일 때는 n이 0이어야 되니까 0부터 n이 무한대까지 이렇게 이와 같이 쓰는 것, 이와 같은 형태로 쓰는 게 이제 일반적인 형태예요. 이와 같이 쓸 수 있는데 이 합은 그러면 어떻게 얼마냐? 우리가 사실 알죠. 초중고에서 이거 시리즈 했잖아. 중학교 때 했나요? 고등학교 때 했나요? 우리 답을 알아요. Answer. Answer는 수업 시간 같으면 이게 대답을 바로 들을 텐데 들을 수가 없네. 이렇게 되죠? 1 빼기 R분의 A. 단서가 있죠. 언제? 단 R의 크기가 1보다 작을 때. 단서가 되게 중요해요. R이 1보다 크거나 R이 1보다 같아지면 이렇게 될 수 없죠. 수렴하지조차 않을 수가 있어요. 이게 답이 있다는 것은, 이게 주의해야 되는데, 무한급수에서는 이와 같이 답이 있다는 것은 수렴해야만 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수렴 조건이에요. 수렴해야만 이와 같이 쓸 수가 있는 거죠. 이 시리즈가 애초에 수렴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수렴하지 않는 것은 뭐 수식을 쓰는 건 자유지만 답을 구할 수가 없다. 그게 얼마 어떤 숫자로 하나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숫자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수렴해야만 해요. 수렴해야 돼. 나중에 우리가 이 시간에는 주로 하지 않겠지만 다음 시간에 수렴 조건에 대해서 주로 열심히 하게 될 거예요. 수렴 조건, 수렴하지 않는 거 애초에 더할 수도 없는 거니까 다 더해서 답을 쓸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R이 1인 경우 한번 생각해 볼까요? R이 1이라고 해봐요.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A를 무한정 더하는 거예요. A가 어떤 숫자일지라도 A가 0만 아니라면 어떤 숫자일지라도 계속 더해버리면 발산하겠죠. 뭐 플러스 무한대가 됐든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건, 그죠? 그래서 수렴하지 않게 돼요. A가 1보다 크다면 더 심각하겠죠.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나중에 수렴 조건에 대해서는 되게 중요한데 나중에. 그런데 우리는 이제 요 길로 이렇게 답이 되는 건 아는데 중간 어떻게 돌아서 갈 거냐. 그래서 부분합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요. 부분합, partial sum.
Partial sum이 필요하죠. 부분합. SN이라고 쓰는데 이건 뭐냐면 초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한 것, 더한 것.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경우 같으면 초항 AR 이렇게 해서 AR의 n-1번째까지 이렇게 더한 것을 요 항들만 더한 것을 SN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S1은 A고 S2는 A 더하기 AR이고 이런 식이죠. 쭉쭉쭉 가는 거죠. 이런 것들 이제 partial sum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합은 원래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이 합은 이 값을 우리가 S라고 한다면 그 S는 1 빼기 R분의 A인데 이거 우리가 이제 중고등학교도 했는데 물론 유도 과정도 우리가 했어요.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시간 좀 있으니까. 그 SN 이 부분합을 가지고 이걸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 부분합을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S 부분합을 극한을 구하면 n을 무한대로 보낸다. 그러면 S가 되겠죠. 그래야만 되겠죠. 네, 부분합의 극한이 원래 구하려던 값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네? 책에 보면 이게 1.7이네, 그죠? 중요한 식이죠? 이거는 뭐냐? 1.8이야? 오케이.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걸 우리가 증명했어. 혹시 기억납니까? 예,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기억이 나죠? 2학년 아직 기억이 날 것 같은데. 자, SN하고 여기다가 R만큼 곱한 거를 서로 빼본다? 그죠? SN하고 R 곱하기 SN을 빼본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죠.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R 곱하기 SN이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AR 더하기 AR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 AR의 N승 이렇게 되죠. 원래 여기 얘는 뭐였죠? 여기 A, AR, AR의 N-1승이었으니까 얘 둘을 빼고 나면 어떻게 되죠? 요거 없어지고 여기 없어질 테니까 다 없어질 테니까 살아남는 것은 요거 요거. 그래서 A 빼기 AR의 N승 이렇게 되겠죠. 묶어주면 A 1 빼기 R의 N승, 좌변은 1 빼기 R 곱하기 S의 N승. 따라서 SN은 1 빼기 R분의 A 1 빼기 R의 N승. 그죠? 부분합을 완벽하게 구했죠? 여기서 극한을 취하면 되겠다. 자, 이 극한을 한번 취해볼까, 이제? 극한 어떻게 해? 자, 이 좌변을 봅시다. Limit N goes to infinity 1 빼기 r분의 a 1 빼기 r의 n승. 어때요? 다른 숫자들은 다 n에 상관없죠? 얘만 n에 따라서 변하죠. 만약 r이 크기가 1보다 작다면 n이 마구마구 커지면 이 값은 아주 작아지겠죠. 아주 작아지겠다. 이게 원래 r이 0.9라고 할지라도 한 번 더 곱하면 0.9 곱하기 0.9는 대략 0.8, 세 번 곱하면 0.7, 네 번 곱하면 0.7, 0.6, 다섯 번 곱하면 0.5, 여섯 번 곱하면 0.4, 계속 내려가죠. 그래서 n이 무지무지 커지면 이 값은 0에 가까이 가겠죠. 그래서 날아가고 그래서 이것이 1 빼기 r분의 a가 된다. 우리가 알고 있죠. 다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다 정상적으로 졸업을 했기 때문에 다 잘 알고 있는 연습 문제 잘 풀 수 있겠죠. 이게 problem 2예요. 이게 problem 2인데 이게 problem 2예요. Problem 2인데 1절에 있는 problem 2, 1.2라고 쓸 수 있겠죠? 이거 <laughs> 제가 지금 다 풀어줬지만 깔끔히 정리해서 제출하는 걸 숙제로 내주겠어요. 숙제. 숙제 제출 어떻게 하냐고? 시간 있을 때 설명을 합시다. 수업을 좀 더 해야 되니까 일단 숙제 어떻게 낼지 말만 해주고 제가 숙제 낼 수 있는 그걸 만들어 놓을게요. 거기다가 내면 돼요. 여러분들이 종이에다 저처럼 A4 용지 같은 데다가 숙제를 적어서 물론 위에다가 자기 학번 이름 써야 되겠죠. 학번 이름 쓰고 문제 번호 써서 최대한 짧게 한 페이지 안에다 쓰는 게 좋겠고 써서 그걸 사진으로 뻥 찍어 스캔을 하든지 그래서 파일로 attach해서 내요. 제가 그 할 수 있게 창을 열어놓을 테니까 플라토에서 제출해요. 1장, 뭐 1절, 1절에 뭐 내용이 이거 말고 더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뒤에 재밌는 이야기도 많아요. 재밌는 이야기도 많으니까 책 좀 읽어보시고 끊고 좀 이따가 2절, 2절 그 다음고 4절 예, 빨리 빠른 속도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오케이.